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농구 분석과 배구 분석을 하게 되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또는 회원분들에게 좋은 분석 확실한 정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일 빠른 분석 받아보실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정프로 소통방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리투아니아 대 그리스는 리투아니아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전통적인 강점을 충실히 발휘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과시하고 있다. 발란치우나스를 중심으로 한 인사이드 장악력은 대회 최강 수준의 리바운드 수치로 증명되고 있으며 이는 세컨 찬스 득점뿐 아니라 경기 전체 흐름을 조율하는 기반이 된다. 평균적으로 높은 리바운드와 어시스트 생산은 조직력이 뒷받침된 결과로 단순히 개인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팀 전체가 유기적으로 맞물려 운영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다만 외곽 슈팅에서 낮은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은 여전히 확실한 약점으로 지적되지만 인사이드와 미드레인지에서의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확보하면서 경기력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 특히 동유럽 지역 특유의 응원 세력이 이번 경기에도 기세를 몰아주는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며 이는 심리적인 측면에서 명백히 힘이 되는 요소라 할 수 있다. 리투아니아는 빡빡한 대회 일정 속에서도 고른 기록 분포와 높은 세트 오펜스 완성도로 강한 인상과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리스는 야니스를 앞세운 인사이드 돌파와 피지컬 우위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공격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대회 들어 야니스는 연일 대폭발하는 기량을 과시하며 단독으로 경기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저력을 보여주었고 동료들의 외곽 지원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40%가 넘는 세점 성공률은 과거보다 훨씬 다변화된 공격 옵션을 가능케 하고 있으며 이는 수비 전환 시에도 큰 위협으로 다가온다. 슬루카스의 게임 운영 능력과 도르시의 외곽 화력은 야니스의 돌파에 집중하는 상대의 수비를 흔들기에 충분한 카드로 평가된다. 그러나 그리스의 약점은 리바운드 싸움에서 상대보다 열세를 보일 수 있다는 점으로 이는 리투아니아와 같은 리바운드 강팀을 만나면 경기 초반부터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된다. 또한 안정적인 자유투 성공률 부족은 접전 상황에서 불안 요소로 남아있어 중요 순간마다 공격에서 원하는 마무리를 확실하게 가져가지 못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하지만 강한 수비 압박과 속공 전개 능력은 그리스의 변치 않는 강점으로 단시간에 경기 흐름을 전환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낸다. 이 경기는 두 팀의 상반된 강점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구도가 될 것이다. 리투아니아가 리바운드 우위를 기반으로 꾸준히 세컨 찬스를 창출하며 세트 오펜스를 정교하게 운영한다면 그리스는 야니스 중심의 인사이드 파괴와 고효율 외곽슛을 통해 공격 흐름을 빠르게 풀어갈 예정이다. 서로 적지 않은 공격력을 자랑하지만 토너먼트 특유의 긴장감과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은 득점의 속도를 일정 부분 제약할 공산이 크다. 결국 경기의 승부는 리투아니아가 상대의 전환 공격을 얼마나 억제하며 본래 강점인 리바운드와 골밑 점유율을 통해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유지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또한 관록과 응원 세력의 심리적 우세가 접전 상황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흐름의 추가적인 지렛대가 될 것이다.
양 팀의 경기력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리투아니아가 치열한 접전 끝에 집중력으로 한 발 앞서며 경기의 주도권을 틀어줄 가능성이 존재한다. 언더 양상 속 리투아니아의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홈팀 핸디캡 승. 두 번째 경기, 핀란드 대 조지아. 핀란드는 이번 대회에서 꾸준한 성장세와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강한 인상을 주고 있다. 경기당 평균 득점이 80점 중후반을 기록할 정도로 공격적인 성향이 짙으며 특히 세르비아를 꺾은 승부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화력은 결코 우연이 아닌 팀 전체의 응집력에서 비롯된 결과라 할 수 있다. 무우리넨의 두각은 팀의 전술적 유연성을 더해주고 있으며 기존 주전 자원들과의 호흡 속에서 변칙적인 득점 루트가 구축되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는 볼 흐름의 매끄러움과 효율적인 외곽 슛 분배가 두드러졌고 이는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흔드는 중요한 무기가 되고 있다. 또한 핀란드는 리바운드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면서 공격의 두 번째 기회를 끊임없이 생산해내고 있으며 기동력과 공간 활용 능력은 상대보다 한 수 위의 인상을 남긴다. 응원 세력 면에서도 지리적 이점 덕분에 보다 많은 북유럽 팬들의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크며 이는 선수단의 심리의 후방 지원으로 작용할 것이다. 조지아는 비록 대회 평균 득점에서는 다소 열세를 보이나 경험이 풍부한 선수들을 중심으로 탄탄한 농구를 이어가고 있다. 팀 전체는 높이를 기반으로 한 인사이드 장악과 끈끈한 수비에서 강점을 드러내며 중요한 순간마다 경기 흐름을 늦추고 상대 득점을 억제하는 데 집중한다. 조지아의 공격은 빠른 전환보다는 하프코트 세트에서 안정적으로 풀어가는 성향이 강하고 이 과정에서 내외곽을 연계한 다층 구조의 운영이 펼쳐진다. 다만 전반적인 득점력이 꾸준하지 못하고 어시스트 수치에서 핀란드보다 확연히 떨어지며 이는 볼 소유 시간이 늘어날수록 공격의 단조로움으로 이어지곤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정된 상황에서 집중력이 높아 접전 구도에 들어갔을 때는 밀리지 않는 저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다. 리바운드에서는 핀란드에 비해 열세를 보이지만 높이를 이용한 골밑 득점과 파울을 유도하는 플레이로 균형을 유지하려는 시도가 많다는 점에서 경기 후반부 변수가 될 수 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색깔이 맞부딪히며 치열하게 전개되겠으나 결국은 핀란드가 빠른 전환과 변칙적인 전술 운용을 통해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조지아가 높이와 수비 집중력으로 저항하더라도 핀란드는 활발한 볼 움직임과 다양한 공격 루트를 통해 흐름을 전환시킬 카드가 충분하다. 또한 경기당 높은 득점력과 리바운드 우위는 안정적으로 점수를 쌓는 기반이 되며 이는 상대가 쉽게 흐름을 뒤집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 조지아가 끝까지 끈질기게 저항하더라도 리바운드 싸움과 득점 효율성에서 밀릴 경우 꾸준히 점수 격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핀란드가 자신들의 템포를 유지할 경우 득점 속도가 자연스럽게 높아질 전망이다. 이와 같은 종합적인 경기 양상을 고려했을 때 오버 양상 속 핀란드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홈팀 승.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